와우 친구들. 상혁아 내 이름 한 번만 불러다오.
어, 비션. 어, 안녕하세요, 비션이 형.
내가 얼마 전에 빨간 약 먹어가지고 십 년 전 롤 영상 보다가 지금 롤 하는 거 느껴보면 진짜 말이 안 돼. 뭐야 이거.
띄어쓰기 여러분들.
아, 나 유치하네.
여기서 새기는 기억은 나만의 것이야.
그러게 왜 풀 안 따라가냐? 나는 따라갈라 그랬다. 내 맘 알지? 아니 저걸 왜 안 따라가냐 근데 진짜.
이네요.
아니 왜 힐도 안 써주고 이거 무슨 이동속도 올라가요. 그 힐은 아끼는 스펠이 아니야.
무엇도 날 흔들 수 없을 것처럼.
top은 뭐 가지? 균열부터 가지?
이졸드님, 그곳이 어디든 분명 잘 계시리라 믿어요.
아... 아, 다음에, 아, 쉬바. 아, 다음에, 쉬바. 아, 존나 짜증나. 아. 난입이 빠졌나?
겨우 이 정도는 힘든 축에도 못 껴.
아, 이게 왜 맞아? 아, 아, 얘는 뭐야? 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 마오카이! 아레비! 여길 왜 와? 니네 bottom 터졌잖아.
무슨 일이 있어도
아, 이거 원래 난입 빠졌을 때 딱 싸움 내 이기는데 이게 씨, 템 차이 때문에 졌다. 아,
고생할 보람이 있네.
문철 하자는데? 릴리언님 돈 많아요? 나보다 돈 많았다. 십오억에서. 와, 진짜 게임을 한번 해보죠.
가벼운 기술이야.
이게 약간 브이알 채, 아니, 채팅창, 채팅. 나? 나, 나는 공오공인데 뭘 문철을 해.
내가 스스로 움직이고
갑자기 십만 원 주고 롤 시킨 게 미안해지네.
나는, 나는 중앙대랑 한성대 나왔어.
그래도 오늘은
졸업은 못했지만 나는 중앙대랑 한성대 나왔어.
이리견은 무료 눈깔이 돈 내 많음 하트 좀 달아라.
내 걸음걸이로 분위기 충만하게.
어차피 맨날 일 위 해줄 텐데 내전 기간에만 뺏어가지 말라고. 일 위 하는 사람 많잖아.
아, 이좀 아, 좀 빨리 매혹 좀. 제이스 순삭하지. 궁극기 써주나?
같이 달릴까?
아, 이럴 수가.
방청각 보러 오는 건데요.
아! 아, 큰형님들이 존나 세다.
전진.
어, 왜 이래? 안 돼. 어, 아. 뭐? 뭐라고? 뭐라고? 무미야 섬에 <laughs> 위험이 포착됐다고?
진짜 오늘 방제갑 드드드 할 게 없네.
아, 나 top하기 싫다. 아, 부포가 이거 좀 선택할 수 있게 해줘야 돼. 상관없음 말고 절대 안함. 안함. 게임을 안함. 차라리 큐가 안 잡혀. 아무것도 안함.
형 말대로 절대 안함하고 큐 십 분 이십 분 안 잡히면 형 또 소리 지를 거잖아.
아니지, 아니지. 절대 안함이라고 했는데 큐가 오래 걸리는 거에 대해서 찡찡거리면 안 되지. 그럼 부포지션을 골라야지. 큐가 빨리 걸렸으면 좋겠으면 부포 골라야지. 근데 맞아, 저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. 포지션 꼬여가지고 내가 똥 싸느니 차라리, 아니 포지션 꼬일 때마다 다찌를 하느니 그냥 안 꼬여도 오래 걸리게끔 하는 게 있으면 다찌할 일도 없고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 줄 일도 없고.
절대 안함 기능 들어와도 큐가 백칠십삼 분 걸리면 그걸 버틸 수 있을까? 크크.
큐가 백칠십삼 분 걸려도 버텨야지. 네가 안 하겠다고 골랐잖아. 게임을 안 함 이렇게 골랐잖아. 안 한 다음에. 감사합니다, 익명님.
너 스스로의 플레이에 싸본 적 있어?
아니요, 제 궁에 그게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너 자위해본 적 있어?
십구 세도 안 그러는데.
아니 스스로의 플레이에 싸본 적 있냐고.
표현이 너무 저렴해요.
아니 왜?
<laughs> 그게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, 도대체?
아니 자기 위로, 그러니까
아, 아 형님, 아 형님 때문에 아가, 아 형님 때문에 멘탈 나갔잖아요. 아
아니 내가 저렴한 거야 지금?
너무 저렴했어요. 순간적으로 멘탈 나갔잖아요, 형님.
아니 유나나 그 너무 풀벨기 했어 방금.
아, 상대 뭔가 갈린 듯해 보여서.
너 방금 너무 세웠어.
예, 너무 세우긴 했어요. 근데 상대 뭔가...
조심하자.
예, 예, 쏘리, 쏘리요.
조심하자.
개웃기네.
상황 장소 보면서 세워.
잘했어, 미쳤다.
김유난 뭐야? 김유난 너 오늘 빨딱 썼어?
아니요, 저는 오늘만 쓴 게 아니고요, 형님.
너 안 서?
잘해요.
그러니까 자기도 잘하는 게 어색해.
너 원래 안 서잖아.
아니 그게 아니고
대화가 너무 저급해요.
아니 그게 아니고 난
어 그냥 하고 싶은 거 너네 다 해. 니네 꼴리는 거. 니네 꼴리는 너네 꿈을 펼쳐. 어.
아,
뭐가 꼴려? 다 해.
그만하세요.
노꼴인데? 넥서스 이제 넥서스.
누구 세대 아니세요? 귀두컷?
너 지금 나 성희롱 하는 거야?
아, 성희롱은 형님이 그때 저한테 하신 게 성희롱이고요. 저는 그냥
<laughs> 내가 그걸로 너 롤판 인지도 올려줬잖아. <laughs> 자위해 자위.
예?
예? 너무 이상한 쪽으로 생각하지 마세요. 이 컨텐츠는 애초에 전체 이용가고 빨리 바뀌죠. 빨리 바뀌가 이제 당하는 입장에서 또 당황스럽거든. 원래 박을 때쯤 박힐라 그랬는데 빨리 박아버리니까 그냥 한 박자 빨리 바로 박기 약간 이런 느낌? 내가 그거 보고서 쌌잖아 순간적으로. 빨리 빨아야 돼요 빨리. 바로 그냥 혀부터 넣어가지고 박는다 싼다 뭐 빤다 혀있는다 뭐, 뭐 이런 건데 야 근본은.
형님 미래가 두렵지 않으십니까 형님? 아들들이 이제 유튜브를 알기 시작했습니다 형님. 형님 늦지 않았습니다. 지금이라도 세탁하십시오. 아 주인님 여기 저 여기 꽉 차가지고 이제 병력이 흘러요. <laughs> 너무 많아요 여기. 씨발. 아니 맞잖아. 랠리 포인트에 병력이 꽉 차가지고 자꾸 병력이 흐르잖아. 이게 입구 꽉 막혀 있는데. <laughs> 좋은데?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씨, 선입력, 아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왜 이렇게 짧아, 요네, 이. 이것도 못 잡아? 내려갈게. 당해봐.
적이 미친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, 아비, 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떡하냐? 야, 미안하다. 이게 진짜 내 존나 못했다. 아니, 근데 이게 일단 순수 약한 것도 좀 있어. 이게 템이 안 나와가지고. 결국 라인전이 빡세면은 성장이 안 돼서 아무것도 못하겠네.
순수 약함 이슈.
구하기 위해 그들과 싸워야 한다.
아, 야비
날 잠식하는군.
에라이 야비.
미드 절름발이 앰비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텔포 뭐야, 왜 와? 여기 확신도 없는데 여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 데이지 빼. 데이지 데이지 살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더 가자.
적 더블 킬.
우리 그냥 망했다. 뭐 해야겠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 데이지. 어, 피들공 아니면 뭐 솔직히 걸 게 없는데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<clears throat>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아 뭐야. 아 씨. 아니 근데 이거는 애초에 포탑이고 나발이고 이렇게 타워 안쪽으로 다이브를 하게 상황 나와게 안 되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사람 잡는 그런 사이즈 나와야 되는데. 아 젖됐다 하고 그냥 싸운 거잖아 이거는. <clears throat> 얘기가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 근데 진짜 이게 뭔가 그 예를 들면 커뮤니티의 문화도 결국에 좋은 쪽이랑 안 좋은 쪽이 있는데 안 좋은 쪽의 대표
트리플 킬. 마무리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대오가 아닌 일대구를 실현해낸 오츠케.
주자들이 안 좋은 쪽으로 그 문화를 만든 거고, 좋은 쪽의 대표 주자들은 좋은 쪽의 그런 것들을 만드는 거고, 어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똑같아. 게임도 좋은 쪽, 만약에 이터널 리턴이라고 예를 들자. 욕하고 이런 것들 막 칼같이 잡아. 하지 말라고 해. 계속 하지 마 하면 너 정지.
타 게임 보니까 채팅 쿨타임이 십 초라서 다음 채팅 치려다가 죽을까봐 그냥 게임하게.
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안 해요. 하다 보면 그걸 계속 하다 보면. 근데 롤은 어때? 아 뭐해, 제대로 해. 정지죠? 에이, 미, 뭐 유미 이런 거는 어때? 정지 안 당해. 이러니까 어떻게 돼? 이런 것들은 정지 안 당하니까 이쪽으로 문화가 형성되는 거야. 난 진짜 이게 크다고 생각해. 아니 이게 크다가 아니라 그냥 전부라고 생각해. 이건 이제 더 이상 도, 되, 되돌아갈 수가 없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맛있다. Bottom 가자. 신난다 더 받으면서 마오를 봐도 될 것 같긴 해. 이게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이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 슛.
이 형 정글 하나만큼은 진짜 이거 이거 비비.
아니야, 내가 뭘 했어. 아무것도 안 했어. 그냥 아무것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더블 킬.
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이게 바다, 아, 바람용 맵이라 이게 무빙 빨라가지고 피해졌네. 이거 절대 못 피하는 각에다가 쐈는데 이동속도 빨라져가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진짜 맵이 억까를 하네. 아, 절대 못 피하는 각에다가 음파 썼는데 이게 바람 맵이. Nice! Carry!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.
뭔가 야매스러운 그런 그런 게 아니면은 전
정통파가 아닌 약간 싸파로 가야 자신을 꺾을 수 있을 것이다.
끼잉 끼잉 주인님, 롤 주인님. 아이 롤 주인님, 스타 주인님 따로 있네. 씨발. 아 오늘은 어떤 주인님을 모시러 가보지? 오늘은 어떤 어떤 주인님이 오시지?